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유익한 뉴스와 정보를 콕 집어서 세세하게 전달해드리는 뉴스 읽어준 남자 유익남 김두식입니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어떤 뉴스인가요?
네, 제1회 힌츠페터 국제보도상의 대상 수상자로 동유럽 국가 벨라루스의 독재 권력을 고발한 미하일 아르신스키 영상 기자가 선정됐습니다. 미하일 아르신스키 기자는 2020년 벨라루스 대선 기간에 일어난 독재 권력의 불법 선거를 고발하고 벨라루스 국민들의 민주주의 쟁취를 위한 선거운동 과정을 두려워하지 마라라는 제목으로 취재 보도했습니다.
네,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까지 보도에 절대 흔들리지 않았다는 우리 미하일 아르신스키. 이번에 힌츠페터 보도상의 첫 수상자가 됐죠? 예.
그렇습니다. 이 상은 5.18 기념재단 그리고 한국영상기자협회가 주최하고 광주시가 후원하는데요. 고 위르겐 힌츠페터 기자, 잘 아시다시피 5.18 민주화운동을 전 세계에 알린 독일의 영상기자죠. 이 상은 힌츠페터의 기자 정신을 기억하고 또 진실의 전달자로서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는 우리나라 영상 기자들의 반성에서 출발했습니다. 5.18 기념재단 관계자는 5.18 때 영상 기자들의 역할이 상당히 컸다. 몇 분의 영상이 이 항쟁 상황을 풀어갔다라고 말했고요. 그로 인해 전 세계 인권유린 현장에서 목숨 걸고 취재하는 영상 기자들과 시민들을 격려하는 취지에서 함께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한국영상기자협회 측은 퓰리처상은 미국 매체에 소속된 기자나 특정 조합에 소속된 사람에게만 주지만 이 힌츠페터 국제보도상은 제한 없이 전 세계 방송사 또 온라인 매체 영상 기자가 대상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5월 광주상 같은 경우는 5.18 광주 민주항쟁 최초 보도라는 이름으로 미국 CBS의 고 유영길 기자가 선정됐는데요. 유영길 기자의 수상에 대해서 좀 더 들어볼까요?
네, 이 5.18 기념재단 측은 올해 첫 수상자를 결정하면서 이 고 유영길 기자의 활약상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언론계에서는 이전부터 힌츠페터 기자보다 먼저 광주항쟁 현장을 촬영한 기자가 존재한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미국 CBS 서울지국 고 유영길 기자라는 걸 파악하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재단 측에 따르면 힌츠페터 기자가 5월 20일에 취재를 시작했던 반면 유영길 기자는 하루 전인 5월 19일에 광주에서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80년 5월 19일 광주 동구청 상황일지에 오전 10시 25분 미국 CBS 기자 3명이 촬영기와 마이크를 휴대하고 상공회의소 옥상으로 올라갔음이라고 적혀 있기도 합니다.
19일 오전부터 취재가 시작됐던 것을 보면 고 유영길 기자는 5월 18일에 이미 광주에 들어와 있던 것으로 재단 측은 파악하고 있고요. 이 고 유영길 기자의 영상은 바로 다음 날 저녁 미국 CBS 이브닝 뉴스에 보도됐습니다.
네, 우리가 이번에 고 유영길 기자를 알게 돼서 너무나 다행이고요. 또 큰 상을 또 드리게 돼서 저희도 영광입니다.
네.
오늘 저녁 6시 30분에 시상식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에서 열리는데요. 사회는 5.18 영화 꽃잎의 주연 배우인 이정현 씨가 맡고요. 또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 정의당 심상정 대표 등 정치인들도 참여합니다.
네, 다음 뉴스 전해주시죠.
네, 오늘 광주 MBC에서 2021 국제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무한한 영향을 미치고 또 최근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5.18 정신을 후대에 계승시키고 전 세계에 알리자는 취지였는데요. 총 13개 나라 외국인들이 참여했습니다.
네, 5.18 정신의 세계화라든가 또 K민주주의에 대해서 또 발표를 했다고 했는데 수준급으로 다들 발표를 했다고요?
네, 열정도 아주 뛰어났는데요. 이번 대회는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서 비대면으로 화상회의 형식으로 이 랜선 대회로 펼쳐졌습니다. 본선에는 미국, 몽골 등 8개국 15개 팀이 올랐는데 다들 뛰어난 한국어 실력과 뜨거운 열정으로 심사위원들이 고심에 고심을 거듭했다고 합니다. 대상 5.18상은 이란의 사하르 타바콜리 참가자가 차지했는데요. 5.18과 우리나라라는 주제였고요. 이 5.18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또 이란의 상황에 대해서 호소력 있게 전달해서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네, 5.18 광주 정신과 더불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또 한글의 우수성까지 알릴 수 있는 정말 뜻깊은 대회였던 것 같아요.
네.
이번이 첫 번째 순서였는데요. 앞으로 정말 세계적인 한국어 말하기 대회로 자리 잡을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뉴스는요?
네, 포스트 코로나 시대 화학공학의 사회적 책임을 모색하는 국제학술대회가 오늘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한국화학공학회가 주최하는데요. 뉴노멀 시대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한 화학공학을 주제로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학술 전시 행사들이 이어집니다.
네, 광주에서 이런 뜻깊은 학술대회가 열린다는 게 참 자랑스럽네요.
네, 광주가 디지털 뉴딜, 또 그린 뉴딜, 휴먼 뉴딜을 선도하고 있는데요. 이 한국화학공학회는 전국에 7천여 명의 회원을 보유한 60년 전통의 대규모 과학기술 전문 단체입니다. 전통 화학공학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탄소 중립, 미래에너지, 신소재 등 과학도시 광주가 선도해야 할 분야들을 이번 학술대회에서 알기 쉽게 풀어낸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글로벌 화학강국, 일본, 대만 등의 교수, 연구원들이 참여하고 국내 28개 대학, 학생이 참여하는 Fun and Fun 페스티벌, 또 산업체 홍보 전시회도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유익남 소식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